가수 장민호님 관련해 정말 놀라운 소식 하나 전해졌는데요. 과연 어떤 소식일까요? 가수 장민호님이 예전 미스터트롯 오디션에서 부른 남자라는 이유로 무대 영상이 놀라운 기록을 세웠다는 소식입니다. 장민호님이 미스터트롯 오디션에서 부르신 남자라는 이유로 이 무대 영상이 한국 인기 뮤직비디오 탑 91위에 선정이 된 것인데요. 장민호님의 무대 영상이 한국 인기 뮤직비디오 탑 100위권 안에 든 건 정말 놀라운 일이죠. 우리나라 가수분들이 얼마나 많고 또 얼마나 많은 노래들이 있는지 말 안 해도 다들 아실 텐데요. 장르 불문, 연령 불문, 그리고 성별 불문하고 장민호님 무대 영상이 한국 인기 뮤직비디오 91위에 선정이 됐다는 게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. 장민호님 미스터 오디션에서 부르신 이 남자라는 이유로는 유튜브 조회수 275만 회라는 높은 조회수 역시 기록했죠. 2020년 12월에 올라온 무대 영상이지만 정말 다시 봐도 장민호님 무대는 감동 그 자체인데요. 장민호님이 앞으로도 놀라운 기록 계속해서 세우시길 기원하며 항상 팬으로서 응원합니다.